안녕하세요. 신인 가수 장서현입니다. 이번에 어린아이라는 노래로 처음 데뷔를 하게 되었고 열심히 준비해서 지금 열심히 활동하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켜봐 주세요. 어린아이라는 노래는 이제 짝사랑을 하는 한 어린 아이, 어린 소녀가 이제 이루어지지 않는 짝사랑인데 이제 그런 짝사랑을 하면서 부르게 되는 좀 아련하고 또 애절하기도 한 그런 노래입니다. 전혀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고 정말 너무 진짜 약간 같이 이름이 이렇게 거론이 되는 게 그것마저도 너무 영광스럽다 보니까 그렇게 된다면 정말 너무나도 좋겠지만 또 저도 그렇고 그냥 장서현으로서 조금 더 잘 해내고 싶은 마음이 크다 보니까 저로서 제 자리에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롤모델. 롤모델까지는 아닌데 좀 노래도 자주 듣고 많이 무대 영상 같은 것도 자주 보면서 그렇게 봤던 분은 이제 이렇게 의도한 건 아닌데 아이유님을 <laughs> 많이 보고 정말 팬이기도 하고 그리고 태연님도 정말 너무너무 좋아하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. 네. 제가 아이유님 노래 중에 비밀의 화원이라는 노래를 정말 정말 좋아하거든요. 정말 짧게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어제의 일들은 잊어 누구나 조금씩은 틀려 완벽한 사람은 없어 실수투성이고 외로운 나를 봐. 네, 여기까지. <laughs>
약간 부끄러우시죠?
네. <laughs> 어린아이에 고백이라고 말하지 마. 1년을 하루도 빠짐없이 널 기다려왔어. 어린 마음에 사랑의 말하는 게 아니야. 네 품에서 네 꿈에서 너와 함께 하고픈 아이야. 네. 제가 지금 뮤지컬과에 재학 중인데 뮤지컬과다 보니까 과 특성상 이제 노래도 배우고 연기도 배우고 무용도 배우고 되게 다양하게 배울 수 있는 학과여서 이제 자연스럽게 연기에 관심이 원래 있었지만 노래도 같이 배우게 되면서 이제 연기랑 노래를 같이 하게 됐는데 이제 주변에서도 그렇고 또 저희 부모님도 제가 노래 부르는 걸 되게 좋아하세요. 저도 나름 노래 부를 때 재밌고 하니까 작곡가님께서 저랑 어울리는 노래를 이렇게 만들어 주시게 되셔서 좋은 기회가 되어 이렇게 어린아이로 데뷔를 하게 되었습니다. 아직 처음이라 정말 신인이다 보니까 너무 떨리는 것도 많고 너무 잘 떨기도 하고 긴장되는 것도 많고 해서 부족한 점이 너무너무 많겠지만 앞으로 더 하루하루 지나가면 갈수록 더 나아지는 장서현이 될 테니까 앞으로도 잘 지켜봐 주시고 노래 활동뿐만 아니라 연기 활동 등등 제가 할 수 있는 한에서 최선을 다해서 모든 활동을 할 생각이니까 열심히 응원해 주시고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